이번 시간에는 Project Curve, Intersection Curve, Intersection Point, Include까지 총 네 가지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 가지 기능은 기존에 있었던 기능이기 때문에 어, 이해를 하시기 쉬우실 텐데요. Include 기능이 추가가 됐습니다. 그래서 기존에는 외부에 있는 스케치나 다른 객체 대상에서 참조를 해서 구속을 넣으실 수가 있으셨는데요. 이제는 그렇게 사용을 하지 못하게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참조되는 부분을 추출해 와서 사용을 해줄 수 있는 게 include고요. Project Curve는 말 그대로 내가 선택한 평면에다가 커브를 투영시켜서 그 커브를 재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고요. Intersection Curve는 면과 면 사이에 교차되는 부분을 커브로 생성을 해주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Intersection Point는 datum 평면과 커브가 교차되는 부분에서 포인트를 생성을 해주는 기능이었죠. 이 기능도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모델링 기능으로 블럭과 chamfer 기능을 사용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블럭 기능을 선택을 해서 백, 백, 백짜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chamfer 기능을 사용을 해서요. 리셋 눌러주시고 해당 부분에 모서리를 선택을 해주시고 이십오라는 값을 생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배우지 않은 기능이니까 한번 따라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스케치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스케치 선택을 해서 저는 이 블럭의 윗면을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케이를 눌러주시고요. 자, include부터 해보도록 할게요. 이 include는 현재 스케치 평면이 아닌 다른 외부에 있는 모서리라든지 참조할 수 있는 객체를 이 평면에 포함을 시키는 건데요. Include 기능으로 외부에 있는 모서리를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케이를 해주면 네 개의 모서리가 참조선으로 이 스케치 평면으로 생성이 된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이때 서클 기능으로 이 라인의 중심점에서 서클을 그려주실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이 라인을 참조를 해서 또 다른 스케치 커브를 생성을 해주실 수가 있는 거겠죠. 그래서 모델링에서 사용을 할 수는 없지만 참조선으로 투영을 해서 사용하고 싶을 때는 이 include 기능으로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Project Curve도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More에 가보시면 Project Curve가 있고요. Project Curve로 이 부분에 커브를 투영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chamfer 모서리 부분을 지금 현재 이 평면으로 투영을 시키는 거죠. 그래서 오케이를 눌러서 살짝 돌려보면 평면으로 투영이 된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저는 이 모서리를 또 재사용을 할 수 있겠죠. 이렇게 Include와 Project Curve는 참조로 가지고 오느냐, 참조로 가지고 오지 않고 사용할 커브로 가지고 오느냐에 따른 차이가 있으니까요. 차이점을 생각하면서 이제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Intersection Curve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Finish를 눌러주시고요. 이번에는 Datum Plane 기능으로 리셋을 눌러준 다음에 이 면과 반대쪽 면을 선택을 해주면 두 개의 선택된 면 가운데에 datum이 하나가 생깁니다. 여기서 오케이를 눌러주시고요. 다시 한번 스케치로 이 가운데 만들었던 datum을 선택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오케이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More에 가보면 Intersection Curve라고 있고요. Intersection Curve에서 이 면을 선택을 해줄게요. 그러면 datum 평면과 교차되는 부분에 커브가 생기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내가 선택한 면과 datum과 교차되는 부분에 커브가 생긴다라는 기능이 Intersection Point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커브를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택해서 Delete. 자, 그리고 이번에는 Intersection Point를 어, 생성을 해볼 건데요. 교차되는 점을 생성을 해주시는 거예요. 물론 이 커브를 선택을 해주시면요. Datum으로 스케치 평면을 들어왔기 때문에 이 datum과 교차되는 곳에 포인트가 생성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datum과 커브가 교차되는 부분에 포인트를 생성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스케치 커브 생성하는 기능 마지막 시간이었는데요. Include와 Project Curve, Intersection Curve, Intersection Point Curve 이 네 가지 설명에 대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